어, 육 번 트랙은 이제 자메뷰, 자메부 이렇게 발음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자메뷰라는 곡입니다. 어, 이게 사실은 조금 신선한, 저희 내에서는 굉장히 좀 신선한 조합이었던 제이홉 그리고 정국 그리고 진, 이 세 분의 콜라보로 유닛곡인데요. 어, 좀 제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게 데자뷰의 반대말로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데자뷰는 이제 처음 본 걸 어디서 본 것 같은 기시감을 뜻하는 말이라면 자메뷰는 여러 번 경험했던 것을 처음 보는 것 같은 이시감을 뜻하는 말입니다. 그래서 처음 경험하는 것처럼 계속 넘어지고 다쳐도 달, 계속 달려나가겠다라는 굉장히 아련한 그런 곡이고요. 친구들이 너무나 잘 불러줘서 저도 굉장히 사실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수록곡입니다. 어, 그리고 칠 번 트랙, 네, 마지막 트랙인데요. 디오니소스라는 트랙입니다. 디오니소스는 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방탄소년단 표 old school 힙합 장르의 곡인데요. 창작의 고통을 통해서 승화시킨 예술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걸 우리가 이렇게 같이 취하고 열심히 한번 뭐 되게 직관적이고 솔직한 노래인 것 같아요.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 제이홉 씨가 아, 이 songwriting의 굉장히 전반적인 부분을 담당하면서 top liner로서 굉장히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또 의미가 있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제이홉.
아, 이렇게 제이홉 씨 그리고 RM 씨 두 분이서 이번 앨범에 대한 수록곡 소개도 간단하게 해주셨습니다.